사자가 점점 더 커지는 쇼츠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 GPTs가 이렇게 여덟 단계에 걸쳐서 사자가 점점 더 커지는 모습에 대한 여덟 가지 스크립트와 여덟 가지 이미지를 한 번에 제공합니다. 조금 전 보여드린 영상은 유튜브 쇼츠 원큐 생성기라는 비공개 지피티로 생성한 쇼츠용 스크립트와 이미지를 한 번에 생성한 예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한 번에 텍스트와 이미지를 출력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공유드리는 내용을 통해 직접 지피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지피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 사이드바에 GPT 탐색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접속합니다. 이름은 뭐 일단 유튜브 쇼츠 생성기 정도로 정해두고요. 지침 오른쪽 하단에 확장 버튼을 눌러서 지침 작성 화면을 크게 만들어주고, 맨 처음에 당신은 사용자가 입력한 주제를 기반으로 정의된 구조에 맞춰 자극적인 유튜브 쇼츠 대본을 작성하고 대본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쇼츠 생성 전문 작가입니다. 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페르소나를 부여해 줍니다. 이제 페르소나가 정의됐으니까 그 다음으로 대본 생성 규칙을 정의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주제를 입력하면 스크립트 생성 필수 규칙에 맞는 스크립트를 작성합니다 라고 해주고요. 저희는 총 여덟 단계로 진행할 거니까 총 여덟 단계로 진행되며 모든 단계에서 해당 단계의 내용을 가장 사실적으로 반영하는 구 대 십육 비율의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라고 해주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뭐 보시는 그대로 각 단계에서 스크립트랑 이미지 세트를 생성해 달라는 건데요. 사실 이것만 입력해서는 원하는 대로 작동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뒤에 내용을 더 추가할 거고요. 그 전에 한 가지를 더 설명드리면 여기 구 대 십육 비율의 이미지를 생성하라고 했는데 챗지피티는 일 대 일 그리고 가로 세로 세 가지 비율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세로 비율의 경우에는 정확히는 구 대 십육 비율은 아닌데 구 대 십육에 매우 가까운 비율의 이미지를 생성해 주고요. 그래서 여기에 뭐 세로라고 쓰셔도 되고 구 대 십육이라고 써도 챗지피티가 스스로 판단해서 세로 비율 이미지를 생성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구 대 십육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이미지 관련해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할 건데요. 이 챗지피티는 사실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 뭐 일러스트레이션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 다양한 스타일로 이미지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따로 이렇게 스타일을 명시해 놓지 않으면 첫 번째는 뭐 사-, 실제 사진같이 만들었다가 두 번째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뭐 이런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이미지의 프롬프트는 반드시 photo of로 시작합니다라고 이렇게 명시해서 항상 그 좀 실제 사진과 같은 이미지를 만들게 지정을 해두겠습니다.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앞서 저희가 정의한 이 스크립트와 이미지 작성에 대해서 더 지피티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지침을 조금 보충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각 단계는 한 번에 하나씩 순차적으로 실행되어야 합니다. 다음 단계 진행 여부를 사용자에게 묻지 않고 즉시 실행합니다 라고 지침을 써줄 건데, 이 다음 단계 진행 여부를 묻지 않으라는 것을 굳이 넣어둔 이유는 이걸 넣어두지 않으면 뭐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이미지를 바로 생성하지 않고 뭐 이미지를 생성해 드릴까요? 뭐 이런 질문을 한다던가 이미지를 생성한 이후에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할까요? 이런 것을 사용자에게 한 번 더 묻는 경우가 꽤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단계 진행 여부를 사용자에게 묻지 않는다는 지침을 추가해 준 것입니다. 이렇게 추가해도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하나를 더 추가할 건데요. 아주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일 단계 스크립트 작성, 그리고 이미지 생성, 이 단계 스크립트 작성, 이미지 생성, 마지막 팔 단계 스크립트 작성, 이미지 생성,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명확하게 정의를 해주고요. 그리고 앞서 이렇게 스크립트 생성 필수 규칙이라고 써놓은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양쪽에 괄호를 치는 이유는 이게 이거에 해당된다는 거를 명확하게 좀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괄호를 친 거고, 이제 이 규칙에는 스크립트를 실제로 어떻게 작성했으면 되는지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을 거예요. 그래서 각 단계별 두 문장의 대화체 형식의 스크립트 제공이라고 쓰고, 이제 쇼츠 영상이니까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각 문장은 친근하고 에너제틱한 톤의 짧고 임팩트 있는 문장으로 구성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쓰는 좀 특-, 키워드가 하나 있어요. 그게 raw text라는 건데요.
이거를 쓰게 되면 이 raw text라는 게 이런 일반적인 텍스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안 쓰면은 가끔 가다가 조금 이런 식으로 제공하지 않고 뭐 bullet point가 적용된다든가 markdown이 적용돼서 뭐 기울어져 있다든가 뭐 이런 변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raw text라는 거를 명시해주면 그런 변수 없이 이렇게 우리 일반적인 텍스트 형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 키워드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는 일반적인 raw text로 제공한다고 명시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썼던 내용인데 이 규칙에도 뭐 중요한 거는 여러 번 쓰는 게면 그 지피티가 더 이게 중요하다는 거 생각하고 반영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 번에 한 단계씩만 진행하라고 할 거고요. 매 단계의 마지막에는 해당 단계의 내용을 최대한 사실적이고 아, 적으로 반영하는 구 대 십육 비율의 이미지를 생성한 후 그 다음 단계를 즉시 진행이라고 명시해 두겠습니다. 앞서 내용 적었던 거랑 거의 똑같은 건데 이렇게 중요한 내용일수록 GPT 지침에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명시해서 지피티가 그 작업을 누락하지 않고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제 지침이 완성됐으니까 한번 지피티를 발행해서 영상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뭐 쇼츠 영상 중에 뭐 황금이 이렇게 쏟아지는 영상이 좀 핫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 건데 어, 벽에서 황금이 점점 더 많이 쏟아지는 쇼츠 스토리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롬프트를 바깥쪽에 이렇게 명시를 해줬는데 이거를 숨기고 싶으면은 이 프롬프트를 쓰지 말라는 지침을 하나 더 추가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를 하나 생성을 했고요. 일 단계 이미지가 제공된 이후 바로 이렇게 이 단계 스크립트를 만들고 이미지를 생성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속도를 다섯 배로 올려서 보겠습니다. 이제 칠 단계 스크립트까지 완성이 됐고요. 근데 칠 단계에서 이미지를 생성을 못했어요. 그 이유는 챗지피티는 사용자가 단기간에 너무 많은 이미지를 만들면 rate limit이라는 걸 적용하는데 그 rate limit에 걸리면 뭐 몇 분 동안 이미지를 생성할 수 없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 분 동안 생성을 못한다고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린 스토리 생성하기 전에 뭐 테스트로 여러 번 생성했었기 때문에 이미지를 너무 많이 만들어서 이게 금방 걸렸고요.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rate limit에 걸리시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일 분을 기다렸다가 이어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일 분이 지나서 계속을 입력해서 이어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쇼츠 스토리와 이미지 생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GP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쇼츠 생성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이 여덟 단계로 진행하라고 했지만 각 단계에 대해서 정의를 하지는 않았거든요. 만약에 각 단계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뭔가를 정의하고 싶으시면 뭐 뒤에다가 일 단계, 뭐 이 단계, 팔 단계까지 해서 각 단계에 맞는 구체적인 설명을 입력해 두시면 그 설명에 맞는 스크립트를 짜줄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좀 특화된 스크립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뽑고 텍스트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는 꼭 유튜브 쇼츠 영상이 아니더라도 블로그 포스팅을 작성하는데도 이용하실 수 있고 뭐 그 외 다양한 경우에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GPTs 관련된 알찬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